오늘은 온화수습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온화수습약에서는 복령과 백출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럼 복령과 백출은 어떤 일을 하느냐? 복령이라는 약은 물을 이수시킨다는 거죠. 물이 나가게 해줘요. 쫄쫄쫄쫄쫄. 근데 물이 생기지 않는 게 더 중요할 거 아니에요. 물이 자꾸 생기니까 나가게 하는 것 말고도 생기지 않게 해주는 게 비, 토를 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출 갖고 비토를 보하면, 목화토금수 중에 토를 보하면 물을 나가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물이 생기지 않게 하니까 치료가 잘 되겠죠. 이 개념이 대부분의 이수삼습약, 그러니까 오늘 할 이수삼습약 따라서 치수제의 기본적인 메커니즘이에요. 근데 오늘 할 온화수습약은 여기다 하나가 더 들어갑니다. 불을 떼줍니다. 밑에서. 사실 우리가 이수를 시키기 위해서 불을 떼주는 식의 메커니즘은 처음 보는 건 아니에요. 언제 우리가 했던지 기억나세요? 제일 첫 시간 우리가 치수제 할 때 했었습니다. 오령산을 할 때 육계가 들어갔었죠. 육계가 하는 일이 뭐였죠? 방광의 기화 기능. 그러니까 방광의 물이 축수가 됐잖아요. accumulative 됐단 말이죠. 그거를 뜨뜻하게 해줘서 기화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조금만 들어가요, 오령산에. 그럼 뜨뜻하게 해주면 물이 이동하기 쉬운 형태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방광에서 물이 이렇게 쌓여있는 걸 잘 돌아다니도록 만들어주는 약이 오령산입니다. 근데 오령산은 온화수습약으로 구분하면 안 돼요. 오령산은 사실 태양병 축수에 치료하는 약이거든요. 그래서 발열과 번갈 이런 걸 치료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계지 육 개가 들어갔지만 그게 막 온몸을 따뜻하게 하는 게 아니라 방광에서 물이 돌게 해서, 여기는 지금 갈증이 타요. 근데 방광에 가서 물은 다 모여 있어요. 그게 싹 퍼져가지고 방광에서 기화를 시켜서. 그래서 요 세 가지가 온화수습, 그러니까 사실 물을 빼주고 흙을 도와주는 것, 그러니까 비토를 보하고 이수를 시키는 것은 모든 치수제, 그러니까 이수삼습의 기본적인 전략이에요. 근데 온화수습약은 여기다 따뜻하게 하는 약이 더 들어가는 거죠. 이게 온화수습약의 기본적인 병리입니다. 그러니까 오령산과 비슷한데 오령산에서는 따뜻하게 하는 게 조금만 일부였다면 메커니즘에, 지금 우리가 배우는 약들은 아주 더 중요하게 따뜻하게 해주는 게 중요한 약들이죠. 그래서 이게 뭐예요? 대표적으로 복령입니다. 요거는 백출이죠.
요거는 육계입니다. 요 약을 중심으로 활용이 돼요. 그러면 기본적인 요것만 하면 뭐가 되는 처방이냐? 여기 다 나왔죠. 영, 계, 출, 그리고 감초까지 해서 감, 영, 계, 출, 감탕이 되는 겁니다. 영, 계, 출, 감탕. 제가 이 흙을 가운데다 넣은 이유는 얘가 정말 중심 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중앙 비토가. 그래서 영계출감탕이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지 일단 머릿속에 집어넣어 보세요. 복령은 이수시켜요. 기본적으로 이수시켜요. 그런데 사군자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제 이게 뭐 보비한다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일, 이, 삼 번에 넣었지만 복령의 가장 중요한 아이덴티티는 이수죠. 백출은 뭐 삼습도 시키고 하지만 보비에서 삼습을 시키는 거죠. 비가 허하면 물이 쌓이니까. 자, 이게 영계출감탕이고요. 요렇게 하는 데다가 어디다 더 초점을 뒀냐 하면 소변이 나가게 하는 데 더 초점을 둔 거예요. 그래서 저령, 그럼 복령 저령이 들어갔으니까 얘가 대약으로 이뇨제가 되죠. 그리고 약간 사하는, 열을 꺼주면서 사하는 작용이 있는 택사까지 배합했어요. 이렇게 하면 무슨 약이 되죠? 우리가 제일 처음에 배웠던 오령산이 됩니다. 복령, 저령, 택사, 백출, 육계. 자, 백출과 복령은 그대로 놔두고요. 얘는 빼버리고 백출과 복령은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환자가 육계 가지고 따뜻하게 하기에는 너무 한증이 심해요. 부종도 심하고 한증이 너무 심하면 육계를 뭘로 바꿔주면 좋겠어요? 육계 부자를 둘 다 넣어도 되는데 부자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부자하고 생강을 넣었어요. 뭐 이걸 건강으로 써도 돼요. 뭐 장종경 선생님의 생강으로 써 있으니까. 그러면 약의 성질이, 자, 이건 없는 거예요 이제. 아이고, 좀 다시 아예 그냥 지우고 다시 하죠. 다시 머릿속에 기억하세요. 이제 여긴 복령, 여긴 백출. 여기다가 계가 아니라 부자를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훨씬 따뜻하게 해주는 게 불이 훨씬 커졌겠죠. 이 약이 진무탕이에요. 그러니까 영계출감탕의 육계를 부자로 바꿔서 따뜻하게 하는 것을 훨씬 더 강하게 한 게 진무탕이에요. 진무탕에 약이 하나 더 들어가요. 뭐가 들어가냐면 백작약이 들어갑니다. 백작약은 이렇게 손발찬데 넣은 이유가 있었죠. 우리 옛날에 사역탕에. 이게 활력, 기가 거꾸로 도는 거를 바로 돌게 잡아준단 말이죠. 기우를 얘가 해체시키죠. 그래서 복령, 백출, 부자, 백작약으로 이루어진 처방이 제가 이쪽에다 쓸게요. 진무탕. 아까 했던 영계출감탕 기억하시고요. 영계출감탕. 그 다음에 진무탕은 백작과 부자가 핵심이다. 자, 그 다음에는 실비산이라는 약이 있는데요. 실비산은 요걸 그대로 가져가요. 아까 생강 건강 얘기했잖아요. 강이 들어가요. 강. 진무탕이 생강이었는데 요 약에는 실비, 실비산에는 건강이 들어가요. 그 백작과 유사한데 뭘 넣냐 하면 후박, 목향, 빈랑, 초과, 목과 이런 약들을 넣었어요. 백작과 유사하긴 한데 다르죠. 백작은 기우를 풀어줬잖아요. 백작이. 여기 실비산은 다 똑같아요. 복령, 백출, 부자, 건강이 다 똑같아요. 자, 물을 복령으로 물을 빼주고, 아이고, 복령으로 물을 빼주고, 백출로 비토를 보하고, 부자로 불을 도와준다. 불을 떼준다 똑같은데 사이드만 다른 거예요. 이걸 내가 겸증이라고 늘 그랬죠. 그래서 진무탕은 사역탕의 의미를 갖는 거고요. 백작약에 기를 똑바로 돌게 해주는 이 실비산은 소화기에 더 중점을 둔 거예요. 이게 지금 소도 행기시키잖아요. 그래서 다 지금 우리가 하는 온화수습약은 비슷해요. 이 구조가. 그래서 후박, 목향. 자, 우리가 가스 차고 방구 나오고 할 때 제일 많이 쓰는 약이 목향 빈랑이잖아요. 그죠? 행기시킨다. 초과, 목과 뭐예요? 다 소도시키잖아요. 후박 소도시키고 저기 행기시키고 거습시키고 화습시키고 딱 어울리는 약이죠. 이렇게 만드는 약이 실비산. 이건 외우기 쉽죠. 그래서 소화기 증상을 주로 다루기 때문에 실비예요. 비. 실비. 비장에 더 작동한다. 자, 그 다음에 방기환기탕이 있어요. 방기환기탕은 복령으로 물을 빼줬었잖아요. 방기로 빼요. 그러니까 이뇨제가 바뀐 거예요. 복령이 아니라. 백출은 똑같이 들어가요. 백출은 가운데 중심을 딱 잡고 있어요. 방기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부자, 육계 이런 걸로 우리가 따뜻하게 하고 보해줬잖아요. 이번에는 뭘로 보여주냐면 황기로 보여줘요. 그러면 그 전까지 진무탕, 실비산은 보양하는 약이었죠. 방기환기탕은 보기하는 약이에요. 보기.
그래서 부자 육계가 안 들어가고 황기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방기황기탕은 방기, 백출, 황기를 중심으로 생각하세요. 여기다 생강이 들어가고 감초가 들어가고. 약의 구조는 되게 비슷해요. 백출로 중앙 비토를 보하면서 아까 약들은 다 복령으로 뺐단 말이에요. 복령으로 뺐던 거를 방기로 인유를 시키고 부자나 육계 갖고 데펴주던 거를 황기 갖고 데펴주는 약이 방기황기탕입니다. 온화, 온화수습약은 백출이 다 같이 들어가고 맨 위에 영계출감탕, 사실 올려, 오령산은 안 들어가야 돼요. 여기 좀 얘는 영계출감탕의 복령계지, 그러니까 백출 복령계지가 되는 거예요. 오령산은 제가 여기서 같이 이어지기 때문에 넣었는데 어, 저령택사만 넣으면 오령산이 되니까 얘는 사실 빼, 부록으로 뺍시다. 그 다음에 진무탕, 복령, 부자생강, 계지가 부자생강으로 바뀌었어요. 그 다음에 실비산은 계지가 마찬가지로 부자 건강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겸증을 치료하는 게 진무탕에선 백작이 들어갔고요. 실비산은 후박, 목향, 빌랑, 초과, 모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방기황기탕은 방기와 황기, 백출로 이루어져 있고요. 영계출감탕엔 백출, 복령, 육계, 백출, 복령, 계지, 감초, 영계출감탕. 오령산에는 다 똑같은데 저령택사가 들어갔어요. 소변을 나가게 하는 데다 중점을 둔 거예요. 여기 같은 색깔로 한 건 같은 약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영계, 오령산부터 실비산까지는 다 백출 복령을 공유해요. 근데 따뜻하게 하는 게 오령산 영계출감은 이렇게 육계로 해요. 진무탕 실비산은 부자로 해요. 눈에 확 들어오죠. 방기환기탕은 따뜻하게 하는 게 황기, 얘는 복이니까 기를 올려주는 데 더 총점을 맞췄죠. 왜냐면 얘가 하체 부종에 있었잖아요. 올려주는. 그 다음에 이수는 복령이 아니라 방기로 하고요. 방기환기탕은. 구조는 똑같아요. 비해분청음은 보비는 익진으로 했죠. 건비지사. 그 다음에 이수는 복령 대신 비해로 했고요. 그 다음에 따뜻하게 하는 건 오약으로 했어요. 그래서 조금씩만 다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기타에 뭐 이건 얘기할 거 없고, 진무탕에 백작이 들어갔고, 실비산에 이렇게 행기제가 들어갔고, 비해분청의 석창포는 뭐 그냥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여기다 이렇게 비해 석창포라고 써도 되니까. 그러면 온화수습약은 다 이해, 이해를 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 축수 처방에 오령산, 저령탕, 오피산, 진무탕이 있는데, 오령산은 이 방광, 방광의 기, 그러니까 방광의 기화 기능이에요. 예, 영어로는 transformation이라고 뭐 그런 뜻입니다. 방광에 물이 사방팔방으로 이렇게 수증기가 돼서 퍼져나가야 되는데 그걸 기화하는 능력이 부족하다. 그래서 생긴 축수증을 치료하는 거고요. 저령탕은 이게 음허에서 열이 생긴 거죠. 이게 되게 제너럴한 열이에요. 팔정산은 딱 비뇨기의 습열을 얘기하는 거고, 오피산은 비허로 인한 습, 그래서 비허에서 온 피수, 전신이 다 부종이 오는 거. 그 다음에 진무탕은 비신양허. 시험 문제 풀 때도 여기에 복창만이 있든가 소화기 증상이 있는가, 진무탕은 그런 증상과 함께 뭐 오경설사라든지 하지부종이라든지 뭐 요통이라든지 이런 비신양허 증상이 있는가, 저령탕은 열증이나 있는가, 오령산은 태양경 증상이 있느냐, 두통, 오한 이런 게 있느냐, 이렇게 해서 비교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온화 수습하는 방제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방제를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셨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